불트만은 잘 아시죠? 불트만에 대해서 잠깐 얘기 드릴게요. 슈바이처랑 둘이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. 불트만은 비신화화 작업 들어보셨죠?
아, 이거 들어봤죠.
비신화화 작업.
탈신화라고 되기도 하던데.
성경에서 신화적인 부분을 다 비신화적으로 바꾸는 역할을 하신 분이 불트만이죠. 이 불트만은 1884년에 태어나서 1976년에 죽어요.
오래 사셨네.
성경에 나온 모든 기적들은 기적들의 그 사건을 다 인정해요. 역사적으로 있었다고 인정해요. 역사적으로 있었다라고 인정을 하지만 신화는 기적은 아니다. 예를 들면 이겁니다. 이거 모세 출애굽할 때 홍해가 갈라지는 거. 자, 저 보세요. 홍해가 갈라지면 홍해를 갈름. 자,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이렇게 있으면 물이 이렇게 벽이 된 거잖아요.
네, 네.
일로 걸어갔다. 걸어간 거, 요 길로 이렇게 걸어간 건데, 이거는 사실이다.
네.
사실이지만 비신화적인 걸 없애는 거예요. 그럼 뭘 없애겠죠? 여기 이 이야기에서 물벽을 없애는 거죠.
물벽을 없애는 거죠.
그럼 물벽을 없애려면 어떻게 얘기가 되겠죠?
뭐 썰물로 되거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?
썰물로 되거나 아니면 물이 한 이 정도, 이 정도.
갈대, 어,
그래서 갈대가 있고 물속에 갈대가 담겨 있는 그 연못 같은 데를 건너갔다.
어,
뭐 이렇게.
자유주의 해석이 원조네.
네.